네, 안녕하세요. 핵부자 주식티비 핵부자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한솔제지입니다. 금요일에 이 점 칠칠 퍼센트 하락 마감하여 만 오천팔백 원 기록 중입니다. 시가총액은 삼천칠백육십억 원이고요. 피이알은 열네 배 정도로 적당한 편인 것 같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사삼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 동영상 보시면 사 개월 전에 한솔제지 관심 가지고 보자 이렇게 올려드렸었습니다. 내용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조회수는 삼백십 회, 따봉은 여덟 개 달렸습니다. 만 오천칠백오십 원에서 매수를 하고요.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에서 추가 매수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됐는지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매수 타점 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단기적으로 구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로 보유하신 분들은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수익을 내셨다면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설명드린 그 금액까지 현재 다시 오 개월 만에 내려와 있습니다. 이 금액에 들어간 이유가 있겠죠. 딱 적당한 금액이기 때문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좋은 종목이 그 금액이 오면 다시 들어가야 되겠죠. 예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한솔홀딩스, 구한솔제지, 제지사업 부문을 이어받아 분할 후 산업용지, 인쇄용지, 특수지 사업 부문의 제조 및 판매 등 제지 고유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제지 기술을 응용한 첨단 신소재 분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내 감열지 시장 수요의 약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감열지는 거의 독보적이죠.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유럽, 남미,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지역에 감열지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입니다. 한솔홀딩스 외 일 인 삼십 점 오칠 퍼센트, 신영자산운용 육 점 일팔 퍼센트, 국민연금공단 오 점 오구 퍼센트, 자사주 영 점 일 퍼센트 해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재무정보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매출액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일조 오천억 정도 했었는데요. 올해는 일조 육천칠백삼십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매출액이 껑충 뛰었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작년에 구백사십육억인데요. 올해는 구백구십억 예정입니다. 영업이익도 마찬가지 상승했습니다. 부채 총계는 비슷합니다. 일조 천억 원으로 삼 년 연속 비슷한 수준이고요. 자본 총계는 삼 년 연속 조금씩 상승하고 있습니다. 올해 자본 총계 예상액은 육천팔백사십억 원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번 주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 올려주면 떨어질 때마다 아마 모아갈 겁니다. 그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월봉 차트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보시면 코로나까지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코로나 때 장대 양봉을 올려주면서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후 다시 일 년 동안 주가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쳤는데요. 올해 삼월 달에 이십 월봉을 깨주면서 상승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후에 오일선을 타고 가다가 팔월에 급상승을 했는데요. 최근 주가가 조금 좋지 않아서 하락하고 있는 추세인데 월봉으로 보시면 십월봉에 걸쳐 있습니다. 이제 방향을 좀 정해주겠죠. 주봉 차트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작년 팔월부터 현재까지 보시면 작년 팔월부터 올해 오월달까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육, 칠월에는 거의 뭐 박스피를 그리고 있었는데요. 팔월에 또 불을 뿜었습니다. 그렇지만 고점 만 팔천오백오십 원을 찍고 구월달부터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현재 주봉으로 보시면 오, 육, 칠월 저점과 비슷하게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올해 칠월부터 현재까지 보시면 팔월 이십육일까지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고요. 지금 한 달 넘게 하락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 마지막 지지선 백이십일선을 조금 깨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현재 완전히 깼다고 볼 수는 없고요. 이전 저점과 비슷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우리는 일봉 차트로 이전 오월달 전략과 비슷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전 저점과 비슷한 수준까지 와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에서 매수를 들어가고요. 혹시라도 하락하게 된다면 이전 저점이죠. 만 오천 원에서 일 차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라도 하락하게 된다면 이전 저점 만 사천 원 부근에서 이 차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라도 하락을 하게 된다면 또 이전 저점 만 삼천 원 부근에서 삼 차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비중 이십 퍼센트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비중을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마지막에 십 퍼센트 이렇게 담으시면 되겠죠. 되게 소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하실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오 퍼센트 수익을 생각하시고 상승을 기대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실적과 업황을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면서 지속적으로 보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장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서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배당 수익률도 사 점 사삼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기댈 곳은 있습니다. 그럼 오늘 한솔제지 영상도 일 퍼센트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이메일 주소가 나갈 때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